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무슨 잘못을 한 사람에게 콩밥 먹고 싶냐고 하는 말 들어봤어? 감옥에 가면 콩밥을 먹는다는 말을 하는 건데 진짜 교도소는 콩밥을 줄까? 실제로 우리나라는 1980년대 중반까지 교도소에서 콩밥이 나왔어. 그 이유는 당연하게도 가격 때문이지. 어쨌든 영양이 골고루 포함된 음식을 먹여야 하는데 단백질 보충용으로 고기처럼 비싼 음식을 주긴 힘드니까 대신 콩밥을 주기 시작한 거지. 이땐 쌀 30%, 보리 50%, 콩 20%를 섞어서 밥을 만들었어. 근데 1986년부터 콩값이 올라갔거든. 그럼 또 수지가 안 맞으니까 쌀반 보리반에 넣어 보리밥을 주기 시작했어. 이렇게 한참을 주고 있었는데 여기서 또 문제가 생기게 돼. 원래 국가 차원에서 농민에게 직접 보리를 구입하는 보리 수매제라는 제도가 있었는데 2011년에 이 제도가 폐지되면서 국가가 의무적으로 보리를 구입하지 않게 됐어. 결국 2014년부터 100% 쌀밥으로 바뀌었지. 그럼 콩이 사라진 죄수들은 뭘로 단백질을 보충할까? 법무부에서 이 내용을 밝혔는데 최근 들어 식단에 고기 반찬 등이 추가되면서 콩밥이 아니라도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어. 이제부턴 콩밥 먹을래가 아니라 쌀밥에 고기 반찬 좀 먹어야겠다고.